야, 보너스 타임 뭐야? 간다! 동률! 동률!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형님은 할 수 있습니다! 아, 카일 슈와버 대가리 딱 대. 난 마이크 트라웃 깨러 간다. 오우씨, 튼튼신. 야, 이제 파워 보소. 야, 스탠튼이 이겼네요. 나 그럼 여기서 결승 가면 튼튼신이랑 하는 거야? 야, 스물다섯 개? 아니, 선생님, 선생님, 스물다섯 개 좀 심하지 않아요? 스물다섯 개는 버그 아니냐? 진짜 어떻게 하냐? 내가 이 악물고 열여덟 개 겨우 쳤는데.
억지로 올라왔더니 못 가는 거는 못 죽이다.
<laughs> 그러게, 억까 아니냐? 자, 세 개. 확실히 땡기는 게 잘 넘어가긴 하네. 어휴, 폴대 맞았어. 스물다섯 개면 다 넘긴 거 아니야? 크다. 자, 사백사십 하나. 아, 그래도 버스터 축지 이제 좀 폼을 찾았는데. 아니, 슈와버가 좀 적당히만 쳤어도 내가 올라갈 것 같은데 스물다섯 개는 좀 선을 많이 넘지 않았나? 뭔가 이렇게 와서 떨어지려니까 좀 아쉬운데? 아니, 아직도 열다섯 개를 더 쳐야 돼. 쟤랑 동률 되려면. 아우, 파울이네, 또. 아니, 내가 이렇게 많이 쳤는데도 지금 이제 열 개인데. 타임아웃. 아, 할 수 있을까?
어, 이번에 사진 안 찍네. 그렇지. 아니 이렇게 잘 쳐도 <laughs> 열두 개인데. 아, 또 깎여 나갔어. 자, 열세 개, 열두 개? 일 분에 열두 개? 힘들겠지 아무래도? 아, 자, 보너스 삼십 초. 열 개, 삼십 초에 열 개 치는 거는 힘들죠. 아, 야, 이십오 개는 진짜 버그 아니냐? <laughs> 나도 잘했는데 진짜. 아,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야, 이것도 나름 억까라면 억까다. 야, 스탠튼은 열여섯 개로 올라갔는데 난 열여덟 개로 떨어졌어. <laughs> 그래도 보여줬다, 그죠? 뭐야, 얘 버그네. 다 넘기는데 그냥? 뭐야? 얘가 우승하겠다.
아, 슈워버 배팅볼 투스팔이네. 부들부들.
아니 근데 볼이 봐요. 실제로 다 가운데로만 가잖아. 우리 투수는 제구가 안 됐어. 몇 개 연속 홈런이야? 와, 씨. 아마 열다섯 개, 열여섯 개에서 끝날 듯? 야, 스물다섯 개 개뽀록이었잖아. 어우, 진짜 운빨시치. <laughs> 아, 진짜. 야, 스물다섯 개 개뽀록이었네. 야, 다시 해. 지안카를로 스탠튼 화이팅. 아메리칸 리그의 힘을 보여줘. 뭐해, 튼튼신. 그렇지. 아니, 튼튼신 뭐해. 장타를 좀 쳐봐, 튼튼신.
와우, 사백사십 피트 하나. 하나만 더 하면 그렇지. 추가 시간. 추가 시간 가자. 하나 더, 하나 더. 근데 넌 못 이기겠다. 아닌가? 여덟 개 더. 일 분 사십 초에 여덟 개? 어? 일곱 개? 오! 추가 시간 받으면 해볼만 하겠는데? 야, 이거 가... 추가 시간 받으면 이기겠다. 근데 지겠네요. 어, 크다. 이거 사백사십 넘겠다. 그렇지. 자, 추가 시간 받았고요. 삼십 초가 더 있습니다. 스탠튼한테는. 야, 넘어갔고. 네 개. 홈런 파울. 아! 아유, 파울이야. 이거 넘어간 다. 그렇지. 자, 두 개. 아, 이러면 안 돼. 자, 삼십 초 더 있어. 침착하게. 그렇지. 이거 넘어갔고. 자, 라스트 하나. 삼십 초에 두 개만. 그렇지. 스탠튼. 와. 이야, 이걸. 와, 이걸 스탠튼이 우승하네. <laughs> 진짜 미쳤다, 튼튼신. 와. 아메리칸 리그의 힘을 보여줬다. 아우, 멋진, 어? 멋진 스포츠 정신. 홈런 더비 챔피언은 지안 카를로 스탠튼입니다.
누구는 열일곱 개 치고 우승하고 누구는 열여덟 개 치고 준결승 탈락이고 크크크.
아, <laughs> 아, 그래도 재밌었다, 그죠? 홈런 더비? 어, 대진운이 이래서 중요해. 어쩔 수 없어. 이것도 뭐 승부에 승복해야죠, 뭐. 그죠?
All-star rosters have just been announced as of Well, you're very excited to hear your name.
와, 켄 그리피 주니어 십삼 번 올스타. 미쳤다. 자, 나는 첫 번째 올스타. 자, 올스타전 라인업 한번 볼까요? 자, 내셔널리그 올스타는 무키 베츠, 보 그리섬, 오스틴 릴리, 피테 알론소. 제가 아까 홈런더비 나왔던 애잖아. 놀란 아레나도, 마르셀 오주나, 윌 스미스. 어, 윌 스미스가 야구도 하는구나. 놀란 고르만, 미치 하니가. 자, 에이, 아메리칸 리그 올스타는 호세 알투베, 보비체, 요르단 알바레스, 마이크 트라웃, 나다니엘 로우, 루이스 로버트 주니어, 버스터 축지, 라파엘 데버스, 카일 터커. 전체적으로 타격은 아메리칸 리그가 더 좋은 것 같은데. 그리고 맥스 후라이드와 쇼헤이 오타니가 선발 투수로 나서게 되겠습니다. 근데 오타니가 디에이치로 안 나오네. 올스타전인데. 와, 개멋있다. 자, 버스터 축지는 홈런 더비 아쉽게 준결승에서 탈락하면서 마감을 했지만 올스타전 잘하면 되니까요.
Always a great show. We'll be back to get this thing started after this. He pitched his high school ball at Harvard Westlake, and he was teammates.
아!
Oh, that pitch got away from him, and that's a hit by pitch.
아 진짜 올스타전에서 뭐 하는 거야? 더럽게.
Well, he went after him right there with
아 진짜 너무하네. 아 방망이 부러져 버렸네.
Now he breaks his bat, and they tag him out for one.
태그했어. 아우. 세란토니 도밍게스가 올라옵니다.
And the first pitch missed. He was a third round pick in twenty twenty-three.
자, 열아홉 살에 올스타에 선정된 버스터 추추.
The next pitch,
홈런 더비에서 그랬던 것처럼 하나 시원하게 넘기자.
two outs. Late with the swing there.
왜 안 맞아? 어허. 와!
Swings through that, and it's a strikeout. And that is that.
역시 올스타는 다르다, 그죠 여러분?
They get a run on two hits, no error.
어.
Well, this was a tightly played game. Got a little of everything. Some timely hitting, runs on the board.
야, 첫 번째 올스타전인데 데드볼 맞고 아무것도 못했어.
three two the final score. Sending our entire outstanding crew here at M L B The Show.
<laughs> 이겼다! 예! 뭐 이겼으면 됐지 뭐. 그리고 홈런 더비에서도 멋있게 잘했잖아. 어, 월드시리즈 가서 증명하면 그만이야.